미국 사법부 CFTC의 비트멕스 기소가 업계에 던지는 메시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가상자산 업계를 뜨겁게 달구었던 소식은 가상자산 선물거래소 비트멕스와 관련한 뉴스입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10월 1일 미국 사법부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CFTC는 비트멕스와 경영진 4명을 미허가 거래소 운영 및 관련 규정에 대한 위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비트멕스는 한국에도 잘 알려진 거래소이며 2014년 설립되어 비트코인 선물 거래 시장의 활성화를 선도한 가상자산 파생상품 시장의 개척자이며 비트코인 선물 거래에 있어 오랫동안 독보적인 거래량 1위의 거래소였습니다. 최근에는 바이낸스, 후오비 등이 비트멕스의 주 상품과 유사한 무기한 선물계약 상품을 런칭하며 경쟁에서 다소 밀리기도 했으나 여전히 상위 3위권에 속하는 업체입니다. 비트멕스의 대변인은 미국 정부의 강압적인 결정에 강력히 반대하며 혐의에 대해 변호할 예정이라고 말한 반면 기소 이후 불안감을 느낀 유저들은 45,000 btc 이상의 자금을 인출하여 비트멕스 거래소의 btc 보유량이 27%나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으로의 전개될 상황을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가상자산 업계의 발전 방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사건임에는 분명해 보입니다. 규제가 불분명했던 기간에 활성화된 비즈니스 모델 중에는 규제가 서서히 확립됨에 따라 앞으로의 존속 여부가 불확실해지는 경우가 나타날 수밖에 없으며 특히 이러한 사각지대에서 사업을 영위하던 업체들은 이번 기소에 촉각을 곤두세울 것입니다. 일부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디파이 업체에게 긍정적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단일 장애점이 존재하지 않는 탈중앙화된 서비스는 기소할 수 있는 대상이 없어서 더 생명력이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주장입니다. 이에 대한 반대 주장은 디파이 서비스의 대부분이 중앙화된 스테이블 코인에 의존하는 만큼 스테이블 코인이 전체 디파이 생태계에 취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어 위험 요소가 커졌다는 주장입니다. 과거 규제 당국의 조사 대상이 되었던 테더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CFTC 위원장인 히스 타버트는 10월 1일 발표를 통해 미국이 디지털 자산 분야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불법 활동을 반드시 근절해야 한다며 규제를 준수하며 올바르게 행동하는 거래소보다 법률 위반을 통해 이익을 얻도록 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말하며 이번 기소는 가상자산 업계의 양질의 발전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을 시사하였습니다. 이는 업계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제도권화를 진행하고 있는 한국에도 시사하는 바가 큰 발언입니다.